안녕하세요. 수중사진 찍는 프리다이빙 강사 웅쌤입니다. 오늘은 야간 해루질을 하려고 밤바다에 나왔습니다.
물색 봐라.
근데 시야가 진짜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.
와, 이야, 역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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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.
와, 시야 진짜 미쳤어요. 역시 10월의 밤바다는 진리입니다. 정말 크리스탈같이 투명한 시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야간 해루질로 잡을 거는 문어를 잡아볼 건데요. 문어를 잡을 때는 몇 가지 팁이 있습니다.
와, 치어도 허벌나게 많다.
일단 수중 랜턴을 이렇게 비치다 보면은 문어 눈이 반짝하고 빛이 나는데 그 반짝거리는 문어 눈을 볼 수가 있어야 돼요. 밤이면은 자주 볼 수 있는 이 복어도 만나는데요. 요 간혹 가다 보면은 번어 사이즈가 정말 큽니다. 야따를 하면서 돌 틈을 이렇게 보다 보면은 지금 보이시죠? 지금 테두리 쳐놓은 게 이게 문어예요. 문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번 살살 뜯는 것보다 한 번에 확 뜯어내는 게 중요해요. 문어 발판 자체가 원체 강력한 흡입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돌멩이나 바위 같은 거에 붙으면 정말 떼어내기가 어렵거든요. 저는 문어를 잡고 나서 이렇게 막 털어주기도 합니다. 그래야 조과망에 넣기가 훨씬 수월해지거든요. 밤에 문어 해루질을 하시다가 문어를 잡으려고 했는데 예를 들어 놓쳤어요. 이제 그런다 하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문어가 어디로 가는지를 잘 봐보세요. 지금 같은 경우에도 놓친 문어가 돌 아래 숨기에 이제 돌을 들쳐내고 이렇게 잡아내는 거죠. 문어는 대부분 돌 틈에 이렇게 끼어서 있거든요. 방금 제가 보시면은 살짝 움직이는 거 다 보이죠? 이렇게 문어 같은 경우에는 발판 자체가 원체 흡입력이 좋아서 방금 돌도 그렇고 플라스틱 뚜껑도 그렇고 저런 걸 다 붙어 있으니까 한 방에 확 뛰는 게 중요합니다. 문어 해루질을 야간에 하실 때 이 돌 틈을 정말 잘 헤집고 다니셔야 돼요. 그래야 문어를 한 마리라도 더 볼 수가 있습니다. 야따를 하고 있으면은 물고기들이 솔직히 다 이렇게 잠을 자고 <laughs> 있어서 감성돔도 이렇게 잠을 자고 있는 모습들 많이 볼 수가 있는데, 유독 밤이라서 이렇게 잠자는 물고기들, 가만히 있는 물고기들을 자주 볼 수 있는 매력이 있지 않나 싶어요.
여기도 지금 돌 틈에 이렇게 문어 보이죠? 이렇게 한 번에 뜯어서 털어주고 줍줍. 자, 이쪽에 한번 쭉 봐보시면은 여기 문어 보이시나요? 문어 보이시죠? 지금 빛이 너무 밝아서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, 이렇게 대놓고 돌 위에 올라와서 먹이 활동을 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. 보통 밤에 문어를 잡아보면은 다 이렇게 게라든가 작은 물고기 같은 거 사냥해서 먹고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수중 조명을 이렇게 비추고 다니니까 이 조명 앞으로 여러 가지 작은 물고기라든가 이렇게 집어가, 밝은 빛에 집어가 되는 어종들이 자꾸 이렇게 모여들기도 합니다. 자, 이번에 문어는 여기 보이시죠? 까맣게 까맣게 나 문어 하면서 이렇게 있죠. 근데 실제 이거를 수면 위에서만 수중 랜턴을 이렇게 비춰서는 솔직히 사실상 잡기가 힘들고, 덕다이빙에서 바닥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바닥을 하나씩 하나씩 다 훑은다라고 해야겠죠? 다 이렇게 옆에 돌이랑 돌 사이들을 보면서 정말 타이트하게 훑어서 지나가야 문어를 좀 더 많이 만나볼 수가 있어요. 지금 이번 문어는 제가 앵글이 조금 안 맞았는데 어디를 보고 있는지 아시겠어요? 요 돌틈 빨간색 돌틈에 문어 다리가 이렇게 조금 삐져나와서 살랑거리는 거예요. 그래서 위에 올라가서 다시 회복호흡 한번 하고 최종호흡하고 다시 들어가서 그 돌을 뒤집고 잡은 거거든요. 이렇게 그 문어의 특유 행동들이 있어요. 제스처 같은 게 있으니까 그 행동들만 잘 기억하시고 있으면은 문어를 많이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이 영상의 경우에도 보면은 저 끝에 돌 틈, 완전 틈에 이렇게 짱 박혀 있죠. 사실 문어 잡을 때는 이제 갸프라고 해가지고 갈고리를 쓰는데요. 이 갈고리도 우리나라에서는 갈고리가 한 개만 달려있는 외갈고리가 합법이고, 두 개가 달려있는 쌍갈고리는 불법으로 취급이 됩니다. 그래서 혹시나 문어 해루질을 가시게 된다 하더라도 꼭 외갈고리, 갈고리가 하나만 들어있는 외갈고리를 가져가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지금 이 녀석들도 보면은 얼핏 보면 잘 안 보이는데 돌이랑 주변이랑 문어다 보니까 잘 이렇게 융화가 돼 있죠. 일단 이 문어 보는 눈이 띄기 시작하면은 찾는 거는 정말 일도 아닙니다.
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프리다이빙 투어 가서 야간 다이빙을 거의 항상 하는 것 같은데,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 아니면 저희한테 배웠었던 교육생분들도 이제 많이 문의가 오는 게, 문어가 실제 물속에서 어떻게 있는지 나 그거 너무 궁금하다. 그것 때문에 이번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. 초보자분들도 이 영상을 보고 물속에서 문어가 어떻게 있는지를 보게 되면은 아무래도 좀 더 수월할 거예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뿅!